안녕하세요. 어, 정부에서 어, 무업을 하고 있는 장진호라고 합니다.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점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뭐 점사에 대해서도 있지만 뭐 점사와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또 하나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되는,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시는 거 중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어디 가서 유명하다 그래서 점사를 봤는데 점사를 너무 못 보는 것 같아. 그래서 다른 집에 또 점사를 보러 가셔. 그러면서 거기 가셔가지고 또 뭐 누구한테 점사 봤는데 점 못 본다, 아니면 뭐 티비에 나오신 분이네 점사 보러 갔더니 뭐 전혀 뭐 딴 얘기 하더라 막 이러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예전에는요 단골레라 그래서, 단골레가 맞나 하여튼 점사를 보시는 분이 따로 계시고요, 점사를 보신 분이 소개를 해서 굿을 진행하시는 분이 따로 계셨어요, 예전에는. 그래서 저기 가서 누구 엄마한테 점사 보시고 굿을 해야 된다는 점사가 나오면 그 엄마가 소개, 그러니까 돼지 엄마한테 가서 점사 보고 저쪽에 가가지고 다른 분한테 굿을 진행하시는, 요런 식으로 어 예전에는 진행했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기 때문에 점사를 보는 제자님이 따로 계시고 굿을 진행하시는 분이 따로 계셨어요. 그래서 뭐 강신모, 세습모 뭐 이런 식으로 예전에 막 이렇게 분포가 돼 있었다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거 하나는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요, 점사를 보러 가는데 점사를 못 봤다 그래서 그분이 신령님이 안 계시고 원력이 없느냐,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어, 점사는 못 봤을지언정 혹여라도 그분한테 부적을 하나 받으셨거나 치성을 하셨거나 비방비법이라든가 어떠한 예방을 받으셨거나 했을 때는 굉장한 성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점사 하나 못 봤다는 걸 가지고 그 제자님이나 그 신령님을 무시하거나 가벼이 여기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점사는 좀 못 봤을지 모르겠지, 모르는데 그냥 믿음이 있어가지고 그분한테 치성이나 굿, 부적을 했더니 삼 일 안에, 칠 일 안에 갑자기 성불을 확 봐버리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 점사는 기가 막히게 보셨는데 막상 치성을 하거나 굿을 했더니 성불이 없거나 늦어져, 이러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 신령님의 조화는요, 그 누구도 모른다라는 거, 이 제자들도 모른다라는 거. 음. 또 한 가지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제 사주팔자나 뭐 이렇게 사주팔자라는 것도 이제 뭐 태어난 연월일시의 기둥에 뭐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제 글로 푼 거잖아요. 그리고 대부분 사주팔자, 명리 이런 것들은 중국에서 넘어왔다는 얘기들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사주팔자든 뭐든 제가 아, 여러분들한테 진짜로 이렇게 경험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제 어, 삶에, 인생에 만약에 사십 대, 제가 지금 사십 대니까 사십 대의 중반에 아니면 오십 대 후반에 제가 만약에, 어, 크게 사고 날 일이 있어요. 크게 사고 날 일이 있는데, 이 크게 사고 날 일이 만약에 제 전체적인 태어났어서부터 제가 명을 다할 때까지 이 인생 전반에 걸쳐서의, 어, 삶에 들어가 있는 한 부분이면 저희 신령님들이, 어, 백 퍼센트 못 막아주세요. 그러니까, 어, 더 예, 쉽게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천신에서, 천상에서, 어, 제 삶에 어떠한 관여를 하셔가지고 제가 마흔 중반이나 후반에 만약에 뭐 크게 사고 날 일이 있다. 이거는 천신에서 결정이 된 제 삶에 겪고 넘어가야 되는 것이다 라고 하게 되면 제 신령님이 백 퍼센트 못 막아주신다고요. 겪어야 될 게, 겪어야 될 것이 있으면 이 제자들도 아무리 기도 수행을 많이 해도 겪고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겪고 넘어가는 강도를, 어, 세게 다급 겪고 넘어갈 것이냐, 가볍게 치고 넘어갈 것이냐의 그, 어, 에너지는 기도 수행, 평상시에 마음 정성, 남이 내덕보는 정성, 어, 이런 성불이라든가 이런 덕을 쌓는, 예, 공덕을 쌓는 이런 노력으로 인해서, 어, 덜 치고 가고 막아가고 이런 것이 되는 것이지 백 퍼센트 피해가는 것은 없다라는 거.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다른 분, 다른 제자님들은 모르겠지만 저희 신령님들은요, 저에 대해서 절대 뭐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된다 공수 내려주시는 거 없어요. 딱 한 가지, 뭐 이제 쉬는 날이라든가 뭐 어디 기도를 가려고 마음을 먹었을 때 할아버지 할머니 저 잠깐 외출하겠습니다, 아니면은 기도 좀 하고 이렇게 돌고 오려고 그러는데 나가도 될까요 했는데 고개를 흔드신다거나 아니면 입을 다무신다거나 이러면 저는 집 밖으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근데 뭐 사람들하고의 관계에 있어서 어떠한 사정으로 인해서 신령님의 말을 무시하고 외출을 했다가는 이제 일이 생기죠. 네. 돈 나갈 일이 생기거나 아플 일이 생기거나 다툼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경험으로 인해서, 어, 터득한 거라 신령님한테 외출이라든가 하루 일진을 아침에 기도 시, 어, 축원을 드릴 때, 말씀을 드릴 때 오늘은, 어, 나가면 안 되겠구나 라는 이 공수를 주시면 움직이지 않는, 어, 하나의 방법을 제가 이렇게 지키고 있는데, 어, 신령님을 모셨다 그래서 길흉화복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라는 거. 네. 그렇기 때문에, 왜냐면 똑같이 전달자예요. 신의 전달자, 공수를 전달하거나 신의 말씀을 전달하거나 조상의 말씀을 대신해서 전달해주는 전달자 역할, 네, 중간 입장자이기 때문에, 어, 한 분, 한 번은 기도를 갔을 때 이런 분을 뵀어요. 이제 들은 거죠, 옆에서. 저쪽에서 막 모여가지고 이제 기도 오신 분들이 얘기하는 거를 제가 이쪽에서 이제 들은 건데, 어느 좀 이제 오, 이렇게 남자분이신데 조금 이렇게 경력이 되셨나 봐요. 뭐 이십, 삼십 년 뭐 이렇게 신의 제자들하고 같이 오셨는지 자기가 기도를 하는데 옥황상제님을 뵈러 천상을 갔는데 옥황상제님이 자리에 없어가지고 옥황상제 오라고 빨리 막 오라고 누구를 시켜가지고 막 호통을 쳤다 그러면서 막 웃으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는데 제가 이게 이 저는 평상시에도 표정 관리가 잘 안 되긴 하는데 너무 표정 관리가 안 돼가지고 제가 좀 한참을 이렇게 노려본 적이 있어요. 노려봤는데 눈싸움을 이제 좀 한 적이 있는데 뭐 말은 안 섞었지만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네, 절대 있을 수 없어요. 기도를 해서 유체이탈을 해가지고 영신이 천상으로 갔는데 옥황상제님이 자리를 비워가지고 그럼 그분은 거기에 있지 못하죠. 어, 대성인이 되셨거나 어, 성철 스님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진짜 성인이라 모든 사람들이 성인으로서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영적인 세계의 영적 지도자로서의 올라가 계시겠죠. 그 여자 남자 데리고 들어와서 라면 먹으면서 거기서 그런 얘기 하고 있진 않겠죠. 음, 그런 말에 휘둘리지 마시라는 거. 예, 말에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신의 원력은 굉장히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어디 가서 점사를 봤는데 신점을 보셨는데 점사를 못 본다 그래서 그 제자님과 그 제자님이 모시는 신령님을 무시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네. 왜냐하면 신령님들마다 가지고 계신 원력들이 다 다르세요. 음, 다 다르시기 때문에 왜 우리 굿을 하더라도 어느 선생님은 이 부분, 어느 선생님은 저 부분, 어느 선생님은 뒷전, 어느 선생님은 뭐 장군님 거리, 뭐 대신님 거리, 불사거리 다 나눠서 하시는 건데 그 나눠서 하시는 이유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 말씀 꼭 전달해 드리고 싶고요. 어, 점사라든가 길흉화복에 대해서 타로든 명리든 철학이든 신점이든 보시는 건 좋은데 조언으로 받아서 어, 삶의 보탬이 되셔야지 어, 내 노력이라든가 내 정성이 없으면서 어, 점사에서 팔월달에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어, 팔월달에 돈 생길 거야, 괜찮아, 그렇다고 해서 팔월달까지 집에서 놀고 먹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 네. 여러분들의 노력도 필요하다는 거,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